오늘 이 시간에도 저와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신 귀한 은혜가 풍성하게 경험되어지는 시간 되어지기 원합니다. 이제 어떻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무엘에게 찾아가서 우리에게도 다른 나라들처럼 좀 왕을 허락해 주십시오라고 이야기합니다. 다른 나라와 비교하는 것이죠. 분명히 하나님께서 그들의 왕이 되어주셨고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나아가야 할 길을 보여주시는 분이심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마음 가운데에는 이제 다른 곳의 마음이 가 있었던 것입니다. 다른 나라들처럼 어떤 인간의 이익을 따라가는 삶을 사는 것이죠. 사무엘의 아들들도 그렇게 살아갔습니다. 분명히 사사로서 택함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시선은 이익을 따라 이 세상의 방법을 따라 나아갔습니다. 그러하다 보니 이스라엘 백성들조차도 이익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죠. 그러니까 다른 나라의 전쟁, 다른 나라와 경쟁해서 또 살아가려면 우리의 힘도 강해야 하고 인간의 리더자가 필요하다라는 것이 그들의 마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원치 않으셨지만 하나님께서는 또한 인간의 흘러가는 그 역사들 가운데에 흐름 가운데에 막지 아니하셨고 또한 그 시간대에 필요한 시간들을 그 당시에 필요한 시간들을 그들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어찌 보면 인간의 왕을 세우시고 인간의 역사가 흘러가게 되어져 있고 또한 하나님의 계획하심 가운데에 그들의 어떤 연약한 죄성들이 오히려 더 드러나게 되어지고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모습, 때로는 그들이 벌을 받더라도 그들이 하나님을 저버리는 어떤 죄악 가운데에 치닫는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시간들을 통하여서 회개케 하시고 돌이키게 하시는 또한 역사적인 사실들을 우리가 성경의 말씀들을 통하여 확인할 수가 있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어떻습니까? 오늘 9장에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하던 대로 이제 왕을 세워주시기 위하여 그 왕을 찾으러 나아가게 하십니다. 그런데 이제 베냐민 지파의 기스라 하는 그 가정이 갑자기 9장에 기록되어져 있고 그의 아들 사울이 등장하게 되어집니다. 이제 이스라엘의 왕, 1대 왕이 될 사울이 등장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사울이 사무엘을 만나는 그 과정이 참 흥미롭습니다. 어떻게 오늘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까? 이제 기스라는 사람을 1절에 이제 묘사하는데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기스라 이름하는 유력한 사람이 있으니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력한 사람은요, 지금 이 당시 사사시대 당시에 아주 돈이 많은 재력가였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또 지위가 아주 높은 사람이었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유력한 사람인데 그의 가정에 무엇이 있었냐면 암나귀들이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3절에 보면 사울의 아버지 기스가 암나귀들을 잃고라고 기록되어 있죠. 근데 이거 좀 찾아보니까 그 당시에 암나귀를 가지고 있다는 것은 아주 경제적으로 부한 사람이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암나귀들이 아주 귀했대요. 그러니까 지금의 어떤 보면은 옛날에 이제 우리 소를 키우는 가정은 이제 아주 부자인 것처럼 암나귀를 가지고 있다는 것 자체가 아주 부자의 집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재밌는 사실은요, 암나귀들을 지금 잃어버렸습니다. 아주 부자의 집이었고요. 그리고 또 오늘 이게 말씀에도 보면 사울을 불러다가 너가 지금 사환 한 명을 데리고 가가지고 암나귀들을 찾아와라 라고 말씀하시죠. 사환도 있습니다. 그냥 즉 한마디로 말해서 종인 거예요. 종도 다스릴 수 있는 집안이라면 암나귀들을 분명히 잘 관리하고 그 암나귀들을 갖고 있는 그 이렇게 울타리를 아주 잘 견고하게 만들어놔서 암나귀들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상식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한 마리를 잃어버린 것도 아니고 암나귀들 많은 몇 마리인지 모르겠지만 암나귀들을 잃어버렸습니다. 어찌 보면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는 하나님의 택함을 받고 사무엘을 만나러 가는 그 과정이요, 좀 우리들이 생각하는 것과는 계속 좀 다릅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고 이루어지는 그 모든 시간들이요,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좀 이성적으로 상식적으로 사무엘이 기스의 집에 찾아가서 그리고 또 당신의 아들 중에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람이 있습니다라는 어떤 좀 순차적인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시고 하나님이 이루시는 방법들 중에 말도 안 되는 어떻게 보면 아주 잘 암나귀를 돌보고 있었을 텐데 그날따라 암나귀를 돌보고 있는 사환이 한눈을 팔았는지 울타리가 좀 부실했는지 암나귀들을 잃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근심하는 마음으로 사울은 사환과 함께 암나귀를 찾으러 갑니다. 한참 찾는데 이제 못 찾겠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 이제 우리가 찾지 못하고 있는데 우리의 아버지가 우리를 너무나 걱정할 거다. 이제 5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아버지께서 암나귀 생각은 고사하고 우리를 위하여 걱정하실까 두려워하노라 하니 라면서 이제 다시 집으로 돌아가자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사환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6절입니다. 그가 대답하되 보소서 이 성읍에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데 존경을 받는 사람이라. 그가 말한 것은 반드시 다 응하나니 그리로 가사이다. 그가 혹 우리가 갈 길을 가르쳐 줄까 하나이다 하는지라.
사환이, 즉 종입니다. 종이 사울이 이야기하는 이야기에 순종하지 않고 아, 우리 집에 가야 된다. 우리 아버지가 아주 우리를 걱정한다. 우리 가야 된다. 가자. 돌아가자. 라고 얘기했을 때 예, 알겠습니다. 주인님. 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아니, 여기에 하나님의 선견자 사람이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에 아주 응하는 사람이더랍니다. 우리가 한번 그 분을 만나고 갑시다. 그러면 분명히 우리에게 갈 길을 보여주실 겁니다. 말씀해 주실 겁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감히 어떻게 보면 주인에게 권면하는 겁니다. 근데 사울의 마음이 상하지 않았을까요? 막 화를 내지 않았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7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계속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이 없다. 우리가 선견자를 만났을 때 그에게 드려야 할 어떤 예물과 그에게 드려야 될 것들이 있는데 우리는 아무것도 없지 않느냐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사환이 이렇게 이야기해요. 또 8절에 내 손에 은 한 세겔의 4분의 1이 있으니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려 우리 갈 길을 가르쳐달라 하겠나이다 하더라. 준비가 되어져 있는 겁니다. 사환에게 준비가 되어져 있는 겁니다. 아니, 주인이 원래 더 돈이 많지 사환이 종이 돈을 더 갖고 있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좀 넌센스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날따라 사울에게는 가지고 있었던 재정이 없었는데 바쳐드릴 예물이 없었는데 그의 종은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울은 그의 말대로 하나님의 그 사람인 선견자에게 한번 가보자 하라고 성읍으로 나아갑니다. 그리고 그 성읍에 도착했을 때요, 그곳에서 소녀들을 만나는데 그들에게 묻습니다. 선견자가 여기 있습니까? 묻습니다. 그때의 그 소녀들은 또 12절에 보면 대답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보소서, 그가 당신보다 앞서갔으니 빨리 가소서. 백성이 오늘 산당에서 제사를 드림으로 그가 오늘 성읍에 들어오셨나이다. 당신들이 성읍으로 돌아가면 그가 먹으러 산당에 올라가기 전에 곧 만나리이다. 그러니까 그 소녀들이 또한 그에게 소녀들에게 물었을 때 사무엘을 만날 수 있는 것에 대해서 확신하면서 빨리 가보십시오. 오늘따라 또한 드릴 예배가 있는데 그 예배 가운데에 사람들이 갈 것입니다. 한번 가보십시오. 만날 수 있습니다라고 아주 자세하게 일러줍니다. 그리고 사울과 사환은 그리고 또한 그곳에 가서 사무엘을 만나게 되어지죠.
이 과정이 암나귀들도 잃어버리고 또한 사환과 찾는데 못 찾는 가운데에 갑자기 선견자를 만나러 가자고 종이 감히 주인에게 이야기하고 주인에게는 없는 헌금이 재정이 사환에게는 있고 이 모든 과정 가운데서 한번 우리가 사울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자고요. 그 귀한 것들을 찾지 못하는 마음 상함이 있습니다. 우리의 재산의 일부 아주 귀한 것들을 잃어버렸습니다. 마음이 상합니다. 아버지가 나에게 명령을 했습니다. 난 이것을 꼭 찾아야 돼. 찾지 못하면 아버지에게 실망감을 가져다 줄 거야. 그런데 못 찾고 이제 밤이 어둑어둑 찾아옵니다. 우리 아버지가 우리가 들짐승들에게 상해를 입을까봐, 우리의 목숨을 잃을까봐 걱정하시겠다. 가자! 이야기하는데 이놈의 종은 또 말을 듣지 않습니다. 그럼 그의 마음 가운데 불안함과 또한 초조함과 재산을 잃어버린 상처와 아픔과 아버지의 반응과 그 복잡한 감정 속 안에서 이 종은 또 어디를 가자고 이야기하니 얼마나 답답했겠습니까? 그런데 그 답답함 가운데에 그는 하나님의 음성이 또한 하나님께서 주시는 또한 귀한 시간에 암나귀들을 찾을 수 있을까라는 한 줄기의 빛을 붙잡고 그 수많은 감정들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러 선견자를 향하여 발걸음을 옮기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어떻습니까? 이러한 상황과 좀 흡사하지 않습니까? 현실의 삶 가운데에 일이 잘 풀리지 않을 때가 생각보다 많이 있지 않습니까? 때로는 일을 진행함에 있어서 내 생각과 내 뜻대로 잘 되지 않을 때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정말로 하루하루의 삶을 현실의 삶 가운데 우리가 먹고 살기 위해서는 치열한 세상 가운데서 땀을 흘려야 하고 때로는 치사한 일들도 경험하게 되어지고 때로는 내 자존심도 내려놓게 되어지고 때로는 나보다 어린 사람 혹은 종인 것 같은 사람들의 이야기도 들어야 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 순간에도 하나님의 계획은 계속해서 흘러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향하여 시선을 맞춰놓고 계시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일들 가운데 계획하심이 있으시고 그 계획을 이루어 나아가고 있다라는 사실을 잊지 않는 오늘의 시간 되어지길 원합니다.
사울이 기름 부음을 받기 위하여 사무엘을 꼭 만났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그의 가정 가운데 있었던 사건은 사울에게 그렇게 좋은 사건은 아닙니다. 아픔의 사건입니다. 하지만 그 시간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을 수 있는 사무엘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열렸고, 또한 사울의 마음 가운데에 종의 이야기를 듣고자 하는 마음이 생겼고, 또한 그의 종에게는 사울 선견자였던 사무엘에게 드릴 수 있는 헌금이 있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에 이루어지고 있는 시간이었음을 저 우리 모두가 깨닫는 새벽 되어지길 원합니다. 그러면 사무엘의 입장에서 한번 또 15절 보겠습니다. 사울이 오기 전날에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알게 하여 이르시되 내일 이맘때에 내가 베냐민 땅에서 한 사람을 네게로 보내리니 너는 그에게 기름을 부어 내 백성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삼으라. 지금 보십시오. 사울이 오기 전날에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알게 하여 이르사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미리 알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아주 디테일하게, 아주 정확하게 말씀하시죠. 내일 이맘때에 내가 베냐민 땅에서 한 사람을 너에게로 보낼 것이다. 아주 정확하게 사울을, 베냐민 사람 중에 한 사람인 사울을 너에게 보낼 것이다. 그에게 기름을 부어 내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릴 지도자로 삼아라 라고 말씀하시죠. 그래서 그들에게 백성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리라. 내 백성의 부르짖음이 내게 상달되었으므로 그들을 돌아보았노라 하셨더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사울의 입장에서는 아주 막 마음이 막 뒤집히고 이걸 빨리 찾아야 되는데, 이러한 사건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사울을 지명하셨고 택하셨고 부르셨고 사무엘을 만날 수 있도록 사무엘에게도 직접 말씀해 주셨다는 사실을 잊지 않는 시간 되어지길 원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나아가자면, 어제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가 왕을 세우면 하나님이 너희의 그 죄 가운데 응답하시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부르짖음 가운데에 응답하시며 그들을 다스릴 왕을 세워주셨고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었다라고 말씀하시며 그들을 돌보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은요, 끊임없이 우리를 향하여 시선이 고정되어져 있다는 것을 확신하며 믿고 나아가는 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것이요, 인간이기 때문에, 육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존재이기 때문에, 죄성을 가지고 있는 죄인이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은 늘 왔다 갔다 합니다. 현실 가운데 보여지는 일들에 우리의 마음은 콩닥콩닥 뛰기도 하고 불안하기도 하고 두렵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매일 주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아가 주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부어주신 복된 은혜의 시간들을 신뢰하며 오늘의 말씀을 확인하며 하나님, 나의 삶을 인도하시고 내 삶에 흐트러지고 있는 내 계획과는 다른 또한 내 삶에 타격이 있는 순간에도 나를 절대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나에게 은혜를 허락해 주시기 위해 계속해서 나를 인도하고 계심을 내가 믿고 신뢰하겠습니다. 그 은혜가 나의 삶 가운데에도 아멘 믿습니다로 고백되어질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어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굳건하여지고 이 험한 세상 가운데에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주님의 자녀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